자, 안녕하세요. 샌샌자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자, 베이 다리 놓아. 자, 걷어, 수고, 수고. 먼저 블러디는 끝덧이 나오네요. 와우. 위닝 발키리. 오늘은 위닝 발키리 출전하네요. 엠퍼러 포르네오스, 제트 아킬라스, 그레인 파브네. 이번에 그레인 파브는 비투크 극한 대신 나옵니다. 런처 당기지 마세요. 자, 누구야 이거? 엠페러. 자, 인사 이렇게 돌아갑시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황수입니다.
자, 이번에 황수님 또 나오고요. 자,
안녕하세요.
카메라 투님 빨리 와주세요.
카메라 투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사이클론입니다.
자, 님.
안녕하세요, 저는 변기통의 그 기통입니다.
자, 아주 <laughs> 아, 잠깐만요. 소리 들렸나요? 안 들린 것 같은데. 야, 다시 크게.
안녕하세요, 황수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카메라 투입니다.
아니 크게 하니까 아까보다 더 작네. 자, 또 들어.
안녕하세요, 카메라 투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사이클론입니다.
자,
저는 변기통의 기통입니다.
자, <laughs> 기통은 처음 보는 친구죠? 자, 좀 뒤로 다 보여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이번 누구부터 볼까요? 위닝부터 보겠습니다. 자, 위닝. 자, 좀 뒤로 빠져주세요.
오늘은 블러디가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못해? 이렇게 못해? 이렇게 못해?
잠깐만요. 자, 됐습니다. 하지 마세요. 3, 2, 1, go shoot.
여기.
오, 블러디 효과 좋네요. 위닝이 약한 거예요? 블러디가 센 거예요? 자, 블러디가 첫 승을 걷고 1대 0으로 앞서고 있는 블러디 롱기누스. 라운드 2, 3, 2, 1, go shoot! 오, 오늘은 좀 세게 좀 돌려봅시다. 너무 재미가 없네요. 자, 이번엔 이겼습니다. 블러디가 완전히 앞서고 있습니다. 이거 무슨 도망칠 데가 없는 위닝 발키리. 자, 2대 0으로 앞서고 있는 블러디 롱기누스. 다리가 돌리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라운드 3, 3, 라운드 3, 3, 2, 1, go shoot! 누가 이겼나요?
무승부입니다.
자, 무승부라고 하네요. 그럼 라운드 4, 아니 라운드 4, 3, 2, 1, go shoot!
와, 위닝. 역시 위닝 드라이버 가치가 완전히 괴물 철덩이라서 역시 위닝 발키리 드라이버도 졸트 드라이버, 볼트 드라이버가 졸트 드라이버가 너무 약해서 게다가 흔들리까지 하고 너무 넓어요. 그래서 이번 판은 위닝 너무 묵기도 하고 그래서 질 수밖에 없었던 판입니다. 일단 위닝이 졌고요. 3대 0으로 블러디가 이겼습니다. 자, 다음은
드레인 파브니.
자, 드레인 파브니입니다. 우회전을 돌리는 거 아니죠? 아니네요. 자, 그럼 라운드 1, 3, 2, 1, 아, 빨리 잡아주세요. 이건 뭐랄까요. 실패 시 슈미스니까 점수 없다고 하지 마세요. 점수 없습니다. 0대 0이에요. 자, 뭐 하세요? 빨리. 라운드 2, 3, 2, 1, go! 아, 왜 약하게 싸지는 거죠? 아니, 이럴 수가? 너니? 완전히 코아이네. 이건 아니 어떻게 드레인 파브닐이 이길 수 있었나? 나이트도 천에 나이트도 드레인 파브닐 이겼는데 블러디가 못 이기면 레알 바쁘드 시즌 걸스. 드레인 파브닐 이상한 거 해놨어요? 철덩이 건가 누군가? 철덩이를 도색한 건가? 아, 역시 드레인 파브닐 끝도 없어요. 자, 이번엔 라운드 2에서 스팀, 아니 라운드 3에서 스팀이라는 이기고 라운드 2에서 아니 버스트 이번 라운드 3에서 스팀 이겼습니다. 그럼 이번엔 파브닐의 승리. 블러디 1점도 못 냈습니다. 역시 스티미너한텐 꼼짝도 못하는 클래스를 보여주네요. 자, 엠페로씨.
네?
자, 다른 일을 다 뒤로 빠져주세요. 뒤로 빠져. 이리 오세요.
나도?
카메라맨은 똑바로 카메라 잡았어요. 이거 라운드 2가 아니고 라운드 1입니다. 이건 안 돼요. 하지 마세요. 님들 제발 가만히 있어주세요. 자, 블러디가 라운드 1에서 이겼습니다. 1대 0을 앞서고 있는 블러디 롱기너스 오버핀이었고요. 아니 이럴 수가. 제가 구독자 10,000명이 되면 오버입니다.
이것도 오버입니다.
이건 슛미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고요? 바닥이 착했으니까요. 어우, 너무 더럽다. 자, 이번엔 라운드 3입니다. 이번엔 블러디가 오버 피니시로.
한 발만 되는 보스였습니다.
이런 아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하려면 말하세요. 하지 마세요. 제발 님 뺍니다. 3, 2, 1, go. 라운드 4입니다.
역시 스피닝이 자, 떨어졌습니다. 블러디 지금 블러디를 따라잡고 있는 엠브로 호르나스 2대2입니다. 라운드 5, 3, 2, 1, go! 이번 판은 블러디가 지는 건 알겠죠? 이번 블러디 이겨야 될 텐데. 블러디가 이겼네요. 이거, 야래. 자, 블러디가 졌습니다. 이거, 어떡하나. 위닝만 이겨서 안 될 텐데요. 자, 이번엔 제아트 아킬라스. 아킬라스는 예전에도 했는데 그때는 롱기누스가 버스로 쳤었죠. 이번엔 복수를 할 때가 왔습니다. 블러디에 역전할 거예요. 그럼 이거 메탈인지 아닌지
제가 꼭 이기겠습니다.
자, 라운드 1, 3, 2, 1, go!
너무 공격이 높죠? 공격 높죠? 저 스태미나.
오, 일단 제트 아킬라스가 스핀으로 이겼습니다. 자, 지금 지고 있는 블러디 롱기누스 1점 앞서고 있다고 이기는 게 아닌데요. 두 손을 잡아주세요.
네.
이만큼 됐습니다. 자, 라운드 2, 3, 2, 1, go! 아, 아킬레스 왜 이러죠, 움직임. 움직임 완전 쓰레기인데요. 자, 블러디가 이겼네요. 왜 잡으세요? 아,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블러디겠습니다. 1대 1대1로 따라잡고 있는 블러디 롱기누스. 3, 2, 1, go! 자, 방귀통이 귀통님이 제타킬레스 쓰고 있는데 이거 완전히 망한 거네요. 돈이 이럴 수가! 자, 블러디가 지고 있습니다. 자, 2대1로 앞서고 있는 아킬레스. 아까 라운드 3였나요? 라운드 3였나요? 2였나요?
라운드 3.
라운드 3였었죠?
네.
그럼 라운드 4, 3, 2, 1, go!
와, 블러디 심합니다. 그렇게 위닝만 이길 수가 있어요. 위닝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위닝은 역시 위닝은 써서는 안 돼요.
자, 이번에는
자, 제트 아킬레스가 이번에는 이거 블러디 이거 뭐야 이거 블러디 그거 뭐래 블러디 복수를 못했네요. 자, 그럼 각자 맡았던 배를 공개하겠습니다. 황소님이 위닝을 썼고요. 그리고 사이클론님이 엠페러를 썼고요. 그리고 변기통의 퀴통님이 제트 아킬레를 썼고요. 카메라2님이 그랜파님을 썼고요. 그리고 블러디는 제가 썼죠. 그리고 카메라를 재고 있는 사람은 카메라 1입니다. 아, 이거 치워주세요. 제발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